음, 안녕하세요. 아빠손입니다. 자, 오늘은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 하수구 고압세척기, 어, 진짜 완전한 이제 완성체, 완전한 완성체가 이제 마무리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사실 사십 마력 요즘, 요즘 이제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에 대해서 요즘에 이제 좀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신경 쓰시는 것 같은데, 사실 저희가 저희 에이엠제트 고압세척기 그리고 저희 아빠손에서, 어, 사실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 고압세척기는 이 년 전부터 저희가 사용을 했던 겁니다. 이 년 전부터. 자, 이 년 전부터 사용했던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입니다. 이 년 전부터 사용했어요. 그래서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자신 있게 추-, 추천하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는데, 자, 이 년 동안 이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 고압세척기 에이엠제트, 저희는 이, 오, 그때부터 이 엔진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엔진 고장이 여태껏 한 번도 없었어요. 전자식 엔진이기 때문에, 다만 전자식 엔진이기 때문에 이런 컨트롤러에서 커넥터 부분의 접촉 불량 부분, 그런 부분들이 발생을 했지만, 이런 전자식 엔진 외에 고압세척기 엔진 자체에서는 여태껏 뭐, 뭐 힘이 딸리거나 뭐 어떤 뭐 엔진 피스톤 보리 문제라든가 그런 부분이 여태껏 한 번, 이 년 동안 다 한 번의 고장이 없-, 없었다. 그러면서, 어, 이런저런 구조가 디자인이 좀 바뀌고 개선되고 굉장히 많이 개선됐죠. 이 년 전 장비에 비하면 굉장히 많이 장-, 그 발전됐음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장비를 왜 그 제가 마지막 최종 완성체라고 말씀드리냐면, 자, 이 엔진 세척기에 지금 어떤 또 다른 당-, 또 다른 변환점 뭐냐면 자동릴이 두 개예요. 자동릴 일, 자동릴 이. 자, 이전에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동릴 하나에 물호스가 있었죠. 그 이전에는 자, 어떻게 됐었냐면 이쪽에 컨트롤러가 있었죠. 메인 판넬이. 그래서 지금은 이쪽을 애초에 제가 의도했던 계획대로 여기가 자동릴을 추가를 두 개를 하기 위해서 이게 메인 컨트롤 판넬이 아래로 내렸던 거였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옵션에 따라서 자동릴 두 개를 할 수가 있고요. 이쪽을 물호스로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기본 단가는 당연히 오르겠죠. 자동릴 하나가 더 추가가 됐으니까. 이렇게 해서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이게 천육백오십이에요. 천육백오십. 이게 이 풀세트가 리모컨이며 리모컨, 그 다음에 이런 물탱크 오백 리터, 진짜 그 이 년 전에 비하면 진짜 많은 발전을 이루었죠. 어, 계속해서 꾸준해서 디자인 바꿔가면서 제가 의도했던 최종 마지막 그 어떤 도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요즘, 아, 먼저 저희 장비 먼저 어떤 장점부터 먼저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엠젯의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은 왜 좋은가? 자, 물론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이기 때문에 힘이 좋아요. 힘이 좋아요. 힘이 좋은 반면에, 자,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국내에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을 이용해서 고압세척기를 제작하는 업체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알으셔야 될 게 있는데, 지금 현재 뭐 이백오십에 삼십삼, 이백오십에 사십이라든가 뭐 이백 바에 오십, 이백육십, 뭐 삼백오십 바에 이십일, 이런 장비들은, 이런 펌프는 사실 알다시피, 자, 여러분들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삼십오 마력도 힘이 남아요. 삼십오 마력 힘이 남아요. 그런데 그 펌프를 바꾸지 않는 한, 그 펌프를 바꾸지 않는 한, 이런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 세척기를 쓸 이유가 없어요. 사십 마력 엔진을 쓸 이유가 없어요. 펌, 사십 마력 이 엔진을 사용하시려면 그에 수반되는 이 고압 펌프까지 같이 바꿔줘야 돼요. 고압 펌프까지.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누누이 제가 몇 차, 몇 번을 말씀을 드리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펌프는 이십 마력대예요. 이십 마력. 자, 최고 많이 사용하시는 호크 펌프도 많이 사용하시죠. 이렇게. 이렇게 호크 펌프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이게 호크 펌프예요. 자, 이겁니다. 이백오십 바에 알피엠 천사백오십 대 삼십삼이고 천칠백사십일 대 삼십구에 사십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다 이백오십에 사십 바라고, 사십 리터라고 말씀하죠. 이게 결국은, 자, 이 와트 보이죠? 십오 킬로와트, 십팔 점 칠 킬로와트. 이거 마력으로 따지면 이십 마력대입니다. 이십 마력대. 그래서 이 펌프를 여러분들 모든 그 이 펌프를 대부분 많이 사용하면서 삼십오 마력을 쓰는데, 이것만 이걸 쓰시면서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 써봐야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지금 힘도 남, 힘 남아 돌기 때문에. 그래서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을 쓰시려면 지금 저희가 사용하는 이 펌프가 이 펌프입니다. 훨씬 크죠? 얘보다 얘가 훨씬 크죠? 이겁니다. 저희는 삼십 마력 펌프예요. 이게 그만큼 삼백 바에 삼백 바에 자, 삼백 바에 사십 리터입니다. 삼백 바에 사십 리터짜리예요. 이거 킬로와트가 틀리죠? 이십이 킬로와트죠. 자, 얘 몇 킬로와트입니까? 십오 점 육이에요. 십오 점 육 킬로와트. 얘는 이십이 킬로와트입니다. 이십이 킬로와트. 펌프 제원상으로만 삼백 바 사십이에요. 삼백 바 사십. 자, 얘는 이백오십에 삼십삼이에요. 십오 점 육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이 요즘 그 이제서야 저희는 진짜 이 년 전부터 사용했던 이 년 전부터 사용했던 엔진입니다. 이 년 전부터 이 엔진이 이 년 전부터 사용했던 엔진, 우리 에이엠제드에서만 사용했던, 훨씬 큽니다. 등치도 힘도 좋고 이 년 전부터 사용을 했고 이 년 동안 고장 한번 없었던 엔진이고, 이 엔진만 사용하고 해봐야 힘이 좋아진 게 아니라 그에 수반되는 이 펌프까지 바꿔주셔야 효과가 있다는 점. 저희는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을 사용하면서 펌프까지, 삼십 마력 펌프까지 같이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한번 호스 당겨보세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진짜 더블 엔진, 더블 엔진 부럽지 않아요. 자, 또 반면에 자, 더블 엔진 얘기가 나왔는데 <clears throat> 자, 힘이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호스가 끼케 팔십삼이에요. 팔십삼에서 수용할 수 있는 물량은 많아야 사십오 리터입니다. 그러면은 자, 자, 사십 마력 엔진을 더블로 돌려서 자, 예를 들어서 삼십 리터, 사십 리터를 더블 엔진을 하면은 약 육십, 칠십 리터가 돼야 되는데 그 이상을 받아낼 호스가 없어요, 어차피. 그러니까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을 쓰시는 거 좋대. 그에 수반 한 대 쓰실 때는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한 대 쓰실 때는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을 쓰시되 그에 수반되는 펌프까지 같이 바꿔줘야 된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가격이 또 꽁, 껑충 뛰겠죠. 가격이 껑충 뜁니다. 하지만 저희 지금 에이엠제트 아빠손에서 저희가 중국 공장하고 진짜 많은 의견 교환을 하면서 만들어낸 이 자, 한마디 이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저희가 몇 번 말씀드려요. 대한민국에서 이 성능 따라올 세척기 없다고 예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이 성능 따라올 수 있는 세척기 없다고. 왜냐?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에 그에 맞는 삼십 마력 펌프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하지만 국내에서는 이렇게 사용한 세척기가 없기 때문에 얘를 따라올 수가 없는 거예요. 얘를. 자, 그러면서 자, 단순한, 단순하게, 단순 사십 마력 전자식 펌프만 사용하였느냐. 진짜 꾸준히 저희는 진짜 무던히 노력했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발전했고. 자, 이 감속기예요. 감속기. 감속기 보시면 기존의 비 삼십일 감속기에 비해서 크기가 한 두 배 차이 납니다.
이게 자체 제작한 거예요. 독일 겁니다. 독일 거. 얘도 독일 펌프예요. 독일 펌프. 얘도 독일 감속기고. 이 펌, 이 감속기가 커지면 뭐가 유리하냐면 열을 덜 받아요. 제일 중요한 게 감속기에서 열을 덜 받아요. 열을 덜 받으면 결국적으로 고장이 덜 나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 수많은 전자식 엔진이기 때문에 많은 센서가 들어가 있어요. 어, 비근한 예로 온도 센서가 들어있고 엔진 오일 센서 들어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뭐 물 유량계라든가 뭐 물 게이지 이런 거야 뭐 이제 기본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여드리면, 자, 또 우리나라에서 따라올 수가 없죠. 이 리모컨. 자, 양방향 리모컨이라는 거 아시죠? 이거 액정, 액정에 디스플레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액정에 밸브 열렸냐 뭐 이렇게 스피드 알피엠. 이 리모컨 또 국내에 없습니다. 절대 따라올 수 없어요. 우리 에이엠지 기술을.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좋은 조건인데도, 이렇게 진짜 이렇게 성능이 좋은데도 가격은 천오백이다라는 것은 진짜 따라올 수가 없겠죠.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자, 진짜 업그레이드 된 그 기능, 기능이 하나 또 있죠. 여러분들 아다시피. 자, 전자식 밸브입니다. 이 밸브도 지금까지 없었던, 지금까지 못 봤던 제품이죠. 이렇게 뭐 컴프레셔 이용하거나 전동 모터를 저기 뭐야 그런 걸 이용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단순 전기만 들어가서 이렇게 원터치만 누르면 이렇게 빠릅니다. 이것도 자체 개발해서 연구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이 자체에 다 기판이 들어가 있고 다 프로그램 되어 있습니다. 반응도 빠르고 이런 제품 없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자동일 원, 투기 때문에 여기서 삼방 밸브로 구분을 해주고요. 밸브는 뭐 그 다음에 또 설명드리자면 자동릴 원, 투가 돼 있고, 얘가 휘발유고 얘는 부동액 탱크가 들어있어요. 부동액. 뭐 자꾸 비교하기 뭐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따라와 줄 수 있는 기술을 가진 업체가 없어요. 이런 성능을 세팅할 수 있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자, 이 부동액 탱크가 들어있고 밑에 보시면, 자, 이쪽에서 보시면 되겠네요. 옆에서 겨울철에는 이 밸브가 물에서, 이 물탱크에서 물이 오다가 겨울철에 돌리면 이렇게 부동액이 내려가서 어, 동파 방지를 한다. 그렇게 하고 다시 이 호스로 들어간 부동액은 다시 원터치로 해서 이쪽으로 집어넣어서 다시 재활용한다.
옆으로 돌아가면, 자, 옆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물탱크가 뒤에 오백 리터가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오백 리터가 이렇게 쫙. 이 물탱크 역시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안에 이렇게 격벽이, 벽, 외벽 격벽이 되어 있고, 내부, 내부에는 이렇게 격벽이 한번 돼 있어요. 물 꿀렁임 방지가 돼 있습니다. 이런 자동릴이며 이런 디자인하며 그동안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디자인이 바뀌었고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최종 우리 무난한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 천오백만 원짜리의 최종 도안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팔십삼 백 미터가 감겨 있고요. 이쪽은 헐랭입니다. 약간 작아요. 팔십삼 팔십 미터가 감겨 있는데, 어, 일단 이렇게 기본적으로 공장에서 이렇게 감겨져 와 나왔고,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 사분의 일을 감으시던지 뭐 좀 많이 이렇게 편하신 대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터치라든지 여기다 사분의 일 감든지. 음, 아무튼 어, 요즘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에 대해서 요즘 이제서야 우리는 이 년 전부터 사용했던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을 이제야 해서 부각이 되는 것 같은데, 어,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을 사용을 해도 좋, 좋되 거기에 맞는 펌프까지 바꿔주셔야 한다. 결론은 그렇게 하게 되면은 가격이 이천만 원도 넘을 겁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하지만 우리 에이엠제트 세척기는 이렇게 완전 풀 세트, 따라올 수 있는 리모컨에 무슨 밸브며 이 수많은 옵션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천오백, 천오백이라는 거. 그동안 엔진, 감속기, 펌프는 고장 한 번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자동릴 세트로 첫 입고된 제품입니다. 이게 기존에는 이렇게, 이렇게 물호스가 있었는데, 이제 자꾸 이제 여러분들의 그 요구사항이 눈높이가 자꾸 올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기술들이 발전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개발하지 않고, 어, 연구하지 않으면 퇴사하고, 이 우리 업종에서, 우리 업계에서 전반적으로 우리나라에, 제가 뭐 언제까지 세척기를 판매하고 만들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이 업종에서 더 많은 기술적인 개발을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우리 뭐 항상 뭐 미친 세척기라고 말씀하시는, 말씀드리는 이 십삼 마력도, 어, 이렇게 자동릴 세트가 나왔고, 자동릴 나오면서 물탱크도 커졌습니다. 그리고 진짜 지구상에서도 없던 미쓰비시죠? 자동차 엔진 백구십칠 마력으로 만든 미쓰비시 엔진. 진짜 많은, 진짜 이 세상에 없던 제품들이 계속 끊임없이 연구되고 끊임없이 지금 발전하고 끊임없이 개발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음, 진짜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 고압세척기 뿌듯합니다. 아, 진짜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대. 가격까지 착합니다. 잘 만들면 뭐합니까? 가격이 맞아야지. 누구나 따라올 수 있는, 아무도 따라올 수 있는 가격입니다. 사십 마력 전자식 엔진에 삼십 마력. 일반적인 펌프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거기에 맞는 펌프까지 업그레이드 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렇게 해서, 어, 여기에 물흡수가 들어가면 자동일 원에 물흡수가 들어가면 천오백이 대, 이렇게 지금 자동일 두 개 들어가면 천육백오십만 원에 오늘 첫 입고되었습니다. 어, 기다리셨던 분들, 어, 바로 내일부터 연락 취해서 출고하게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